넌 여전히 예전처럼 고집이 세네. 또 그러면 진짜 벌 줄 거야. 토, 알지? 진짜 벌 줄 거야. 토, 알지?
여러분, 드디어 오징어게임 시즌3이 공개됩니다. 오징어게임 시즌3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오징어게임 시리즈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시즌으로 2025년 6월 27일 공개 예정입니다.
이번 라운드에서는 5명의 플레이어가 각각 5가지 색상의 문 중 하나를 가장 적게 선택된 두 가지 색상은 그 문을 고른 플레이어는 탈락입니다.
보라색, 파란색. 탈락.
이 시즌3은 시즌2의 충격적인 결말을 이어받아 성기훈이 자신의 목적을 위해 다시 게임에 참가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. 기훈은 가장 친한 친구를 잃은 후 복수와 게임을 끝내려는 결심을 다지고 프론트맨 및 살아남은 참가자들과의 치열한 대결이 펼쳐집니다. 한편 다시 살아난 타노스, 그는 핑크가드로 역할이 바뀌는데요. 무슨 사연일까요? 시즌3는 새로운 게임들과 더 강렬한 인물들의 심리전, 그리고 디스토피아적 세계관 속에서 계층 갈등과 자본주의의 모순을 깊이 탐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황동혁 감독은 이 시즌이 시리즈 중 가장 충격적이고 완성도가 높다고 밝히며 단체 줄넘기 등 한국 전통 놀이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게임이 등장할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. 총 7부작으로 구성되며 기훈과 프론트맨의 최종 운명, 그리고 게임의 결말이 주목됩니다. 다가오는 6월 27일 넷플릭스에서 최종 오징어 게임의 운명 기대해보시죠.
세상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만 움직이진 않는다는 걸. 하하.